안녕하세요, 미트어처의 미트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소개 시리즈의 마지막 오유마루 소개예요. 오유마루가 조금 생소하실 수는 있지만 걱정 마세요. 제가 차근차근 설명해드릴게요. 오유마루는 작품에 직접 사용하는 점토는 아니에요. 그리고 뜨거운 물에 넣으면 말랑말랑해지는 성질을 갖고 있어요. 가격은 조금 <laughs> 세지만 몇 번이든 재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큰 장점이에요. 한 번 사면 계속 쓸 수 있어. 개이득. 잘 휘어지고 겉면이 코팅되어 있어서 몰드 뜨기에 참 좋아요. 몰드가 뭐냐? 몰드가 뭐지? 몰드는 틀이에요. 이게 제가 만든 몰드입니다.
쿠키나 초밥밥처럼 같은 작품을 여러 개 만들어야 할 때 작품을 한두 개만 만들어서 몰드를 뜨면 쉽게 복제할 수 있어요.
천사점토는 물에 닿으면 녹기 때문에 몰드 뜰 때에는 사용하지 않는 게 좋아요. 오유마루는 금방 식기 때문에 빠르게 작업하셔야 되고요. 뜨거운 물에 데이지 않게 조심하세요. 이제 몰드를 뜨면서 저 <laughs> 야오 힙합 스타일! 이제 몰드를 뜨면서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짜잔! 먼저 뜨거운 물을 준비하고 오유마루를 담가줍니다. 정수기 물도 가능해요. 끓는 물을 사용하면 점토가 완전히 녹아버려서 사용하기 불편할 수 있어요. 조금 후에 오유마루를 꺼내고 조물조물해서 후다닥 작품에 찍어냅니다. 금방 굳기 때문에 오래 걸리면 안 돼요. 손으로 꺼내면 데일 수 있으니 집게로 꺼내요. 오유마루가 다 식으면 몰드 완성이랍니다. 정말 간단하죠? 완성된 몰드의 모습이에요. 잘 휘어지기도 하고요. 여기에 점토를 눌러서 찍어내면 된답니다. 질감이 죽지 않고 잘 살아났죠? 왼쪽부터 몰드, 찍어낸 점토, 예비본 몰드로 만든 작품이에요.
지금까지 오유마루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나요? 이제 소개 시리즈가 끝났고요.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던 미니어처 만드는 강좌가 올라갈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